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월 십삼일 수요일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귀한 날 주 안에서 참된 평안과 위로가 넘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찬양 올려드리겠는데요. 찬송가 이백칠십이 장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폭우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허락하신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과 칠십이 절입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아멘. 사람은 살아가면서 누구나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다가오면 그것을 피하고 싶습니다. 근데 이 고난을 이렇게 표현한 것을 제가 기억하면서 한번 여러분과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고난은 내용은 좋은데 겉 포장이 나쁜 선물과 같다. 이 고난이라고 하는 포장은 멋이 없지만 그 포장을 하나씩 하나씩 벗겨낼수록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가 아주 유명한 고백을 했잖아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묵상하면서 인용하죠. 칠십일 절이죠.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다윗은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이 귀하다는 것을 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깨닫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고난이 빨리 지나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거 여러분 아세요? 그 고난 속에서 교훈을 얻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닫는 게 더 복되고 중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 고난이 길어지면요, 지치게 됩니다. 왜요? 여러분, 질병이든지 경제적인 어려움도 잠깐 있다가 없어지면 그거 뭐 견딜 수 있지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것이 길어지면 힘들죠. 그러나 여러 가지 환경적인 그 어려움보다 어찌 보면 더 힘든 것이 있다면 사람이 주는 그 고통, 힘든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요, 악한 사람들의 계속되는 그 공격에 대해서 너무 지쳤다 그렇게 고백을 하는데 오늘 시편 백십구 편 팔십일 절입니다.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니이다. 시편 기자는 자신의 어려움을 아뢰면서 하나님 안에서 기다렸고 그런 가운데 지금 너무 지쳤습니다. 기다리는데 피곤합니다. 라고 고백하죠. 그러면서도 그는 소망이 있었어요.
소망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면서 이 말씀 속에서 위로를 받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영적인 에너지를 공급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팔십칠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죠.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나는 주의 법도들을 버리지 아니하였사오니. 고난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다시 일어날 수 있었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해서 묵상되어지고 말씀을 통해서 용기를 얻고 힘을 얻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 시간이 가장 안전한 것이고 선한 인도하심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닥쳐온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면 연약한 우리가 힘을 얻고 다시 하나님이 주시는 용기를 입고 살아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눈을 들어 하늘을 보아야 되는 거예요. 눈을 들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날마다 더 풍성케 되어지는 역사가 있을 뿐만 아니라 지쳐있고 나약해져 있고 낙심되어 있는 그 모습을 외면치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이 변장된 축복이라고 이야기하죠. 여러분, 다른 사람들이 고난을 당할 때, 아, 고난은 변장된 축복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 어찌 보면 쉬울 수가 있습니다. 아니, 당연한 진리이지만 그것이 다른 사람의 일일 때는 말하기가 쉽습니다. 솔직히 설교하기도 쉬워요. 그렇지만 이 당사자가 되었을 때, 그리고 그 현장에 있었을 때, 그 시간을 지나갈 때 얼마나 쉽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변장된 축복이라고 하는 그 이유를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왜요? 이 고난을 통해서 옛사람을 내가 바라보면서 그 옛사람의 모습이 있을 때 그 옛사람의 그 잘못된 부분들, 죄된 부분들을 회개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은 이렇게 고백하죠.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자기가 잘못 살았던 그 시간들을 깨닫게 되어지고 회개하고, 그래서 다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무엇인지를 발견할 뿐만 아니라 죄를 깨닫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난이 변장된 축복이라고 하는 것이죠. 정결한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고난을 통해서.
또한 고난이 축복이 되는 것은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허락하십니까? 왜 나에게 이러한 고통을 주십니까? Why me? 라고 하는 질문을 분명히 할 수 있죠. 그렇지만 이 고난 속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고 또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가장 선하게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믿음과 확신이 날마다 더해졌을 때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주님을 붙잡게 되고 성숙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칠십이 절이요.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다. 그러니까 이 고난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말씀을 통해서 발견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라우 하시는 그 고난을 걸어가면서 죄를 회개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주님의 능력과 지혜를 얻고 살아가는 그 믿음의 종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고난이 변장된 축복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요, 저나 여러분 모두에게 동일한 고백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것이 고백이 될 수 있을까요? 고난이 있을 때 그 상황 속에서 그 환경을 붙잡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선하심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신뢰했을 때 우리는 그러한 변장된 축복인 그 고난을 마땅히 삶 가운데도 감내할 수 있고 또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숙된 모습으로 성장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또 주 안에서 그렇게 승리하시면서 사시기를 원하고요. 오늘은 특별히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의 환우들이 주님의 일하심을 육체의 눈으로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의 고통과 염려와 상실과 두려움 그리고 외로움 속에서도 굳건한 믿음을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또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의 능력과 은혜 속에서 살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혹시 우리 주변에, 아니 오늘 에브리데이 영상을 보고 은혜를 받는 성도들 가운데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하나님, 고난 속에서 내 죄를 회개하게 하시고 가장 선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말씀의 강가로 나아가게 하시고 말씀을 붙잡게 하시고, 하나님, 내가 주님의 말씀을 꼭 붙잡지 못하고 있다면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을 붙잡을 수 있도록, 그래서 함께 이 어려운 삶의 현실 속에서 주님의 인도하심과 위로하심을 경험하는 믿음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